예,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저녁에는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어딘가로 여행을 가면 그 여행을 몇 단계로 좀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제일 처음 출발하는 단계, 준비의 과정이죠. 예, 그 다음은 여행이 진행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면 여정이라고 합니다. 이 과정이 어떤 사람에게는 즐거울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어렵고 힘든 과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사도 이 여정의 한 방편이기도 하겠죠. 하지만 대부분 이 여정은 길고 지루하기 때문에 상당한 인내가 필요한 것이 여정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여행의 마지막 구간이죠. 그때쯤이 되면 중간 여정처럼 밥을 먹거나 잠을 자서는 안 되고 내릴 준비를 해야 합니다. 흐트러졌던 자신의 옷가지도 챙기고 또 짐도 정리하면서 종착역에 다다랐을 때 주어지는 시간에 맞추어서 내릴 준비를 해야 하는 겁니다. 흔히 지금의 시간을 마지막 구간 혹은 마지막 시기 또는 말세라고 하는 마지막이 가까운 시간임을 다들 잘 알고 또 그렇게 인정하고 있습니다. 요즘 세상에 돌아가는 모습들을 보면 정말 지금이 마지막 시대라고 하는 사실을 누구도 부정하지 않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우리의 영적 생애에서 이 마지막 구간을 어떻게 보내고 있는가를 한번 깊이 있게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분명히 달라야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재림교회 성도들이 아주 오래전부터 가장 많이 말을 하고 가장 듣기 좋아하고 그러면서 다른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 있게 말했던 내용이 뭐냐면 바로 종말에 대한 이야기, 마지막 시기에 대한 내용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렇게 말해왔고 말하는 걸 좋아합니다. 끝이 이르렀음을 명확하고 자신 있게 전하면서 성경의 기별대로 살지 못하는 세상에 대해서 엄하고 강하게 질책하는 기별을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면서 살아왔습니다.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 그리고 예언의 신과 증언의 기별들을 외워가며 우리는 우리의 기별이 가장 밝은 빛이라고 자랑해 왔습니다. 그러면 한번 질문해 봅시다. 과연 오늘 우리의 삶은 우리가 전한 기별대로 살고 있나를 말입니다. 정말 많은 믿음의 백성들이 그 기별대로 사는 것을 잘 압니다. 자랑스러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조금 살면서 조금 충격받았던 현실은 제가 시골 교회에 살 때 천구백구십구 년에서 이천 년을 넘어가는 그 시기에 시골 교회에 살았습니다. 그 시골이 굉장히 깊은 시골이었고 많은 시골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종말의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이사를 왔어요. 그때 제가 관할했던 교인들의 숫자가 약 오백 명 정도가 되었습니다. 불과 목회 나온 지 삼, 사 년밖에 안 된 목사가 감당하기에는 참 어렵고 힘든 지역이었지만은 워낙 믿음이 좋았던 분들이라서 저를 오히려 가르쳐 주시면서 신앙생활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구 년에서 이천 년이라고 하는 개념은 그때 당시에 누구도 이천 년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라고 함부로 말을 못했지만 우리 재림교인들의 마음속에는 이천 년이라는 시간이 마음속에 상징적인 것처럼 그 시기가 예수님의 재림이라고 말은 안 하지만 마음속에 기대감을 가지고 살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때 살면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땅을 구해달라는 부탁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전화를 주셨고 제가 땅을 구해주는 일로 참 많은 곳을 다니면서 많은 땅이 성사되었고 많은 분들이 이사 왔고 또 시골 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천 년이 되고 난 이후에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잖아요. 번개도 치지 않았고 뭐 지진도 없었고 해일이나 큰 천재지변도 별로 없었어요. 그 이후로부터는 단 한 건의 전화도 제가 인사이동이 될 때까지 제가 거기 교회에서 칠 년을 있었는데 나머지 몇 년 동안 단 한 건의 전화도 땅을 구해달라거나 시골로 이사가고 싶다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우리들은 어떤 상징적인 사건이나 어떤 자기들이 임의로 정해놓은 어떤 시간대에 대한 개념만을 생각을 했지 그 시간에 대한 진실한 준비보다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우리들이 살아왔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많은 백성들이 어쩌면 그 기별과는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면서 종말이다, 혹은 내가 종말의 시대에 사는 마지막 남은 백성이다라고 자유하며 살아온 것은 아닌가. 증언보강에 보면 화잇 여사가 이런 경고의 기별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최근에 배틀크릭에서 열린 장막회 집회 동안입니다. 나는 최근에 받은 이상에서 한 백성으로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보다는 세상에 동화되는 위험을 보았다. 우리는 지금 영원한 세계의 바로 경계에 서 있다. 그러나 시대의 종말이 아주 멀다고 생각하는 것이 영혼의 원수의 목적이다. 화잇 여사는 이미 상당히 오래전 그가 살던 시대에 이 땅의 백성들 그리고 그 시대의 사람들이 이 마지막 시대의 경계선상에 있으면서도 세상을 향한 모습으로 살고 있지 정말 주님의 재림을 위한 준비로 살고 있지 않다라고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원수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우리에게 접근을 할까? 원수의 목적은 우리의 생각과 판단에서 시대의 종말이 아주 먼 미래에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원수가 우리의 머릿속에 주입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시간에서는 영원을 바라보기보다는 여기에서 더 많은 것을 누리고 더 많은 것에 대한 어떤 것을 얻고자 하는 욕망이 사단이 뿌려놓은 그 가라지의 정신에서 우리를 지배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가 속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걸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almost there라는 것은 뭐냐면 거의 그 끝지경에 우리의 목표 지점에 거의 다다랐다라는 것을 말하는 그림이죠. 자동차의 사이드 미러에 보면 여러분들 우리의 차에 보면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사물이 거울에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음. 혹시 보신 적 있습니까? 여러분들 혹시 못 보셨다면 오늘이라도 가시면서 사이드 미러에 작게 쓰여진 글씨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왜 이런 문구가 기록이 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사이드 미러에 적용된 거울은 일반 평면 거울이 아닌 볼록 거울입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냥 일반 이 유리를 붙여놓으면 우리가 볼 수 있는 시야각이 굉장히 제한이 됩니다. 근데 볼록 거울을 하면 시야각이 이렇게 넓혀지면서 내가 볼 수 있는 시야의 범위가 훨씬 넓어지게 됩니다. 문제는 그렇게 거울을 왜곡시키면 거리감 역시도 왜곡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거울을 보는 것보다는 훨씬 더 가까운 거리에 있으면서도 먼 거리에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거울의, 이, 이 볼록 거울의 특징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원근감이 상실된다는 것. 그래서 이 거울이 이 그, 그 거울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 그 거울이 우리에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생각보다는 훨씬 가까운데 눈의 시야가 멀리 있는 것처럼 착각되는 효과. 그래서 이 거울은 우리에게 뭐라고 경고하느냐면 눈에 보이는 것만을 믿지 말라 하고 경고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경고한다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지구의 마지막은 당신의 생각이나 판단보다 훨씬 가까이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제의 일들이 오늘 그대로 이어졌고 오늘이 내일처럼 이어지는 현실에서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여전히 예수님 당시나 지금이나 많은 경고가 있었고 화잇 여사도 수세기 전에 그런 경고를 냈지만 역시 세상은 존재해 왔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내 당대에나 상당한 기간 동안은 예수님의 재림이 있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 정신이 우리의 내면을 지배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항상 생각을 하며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이 경계의 끝선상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을 하고 경고받으며 마음의 경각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눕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눕자 하면 너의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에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아침에 새벽 기도회를 오다 보면 상당히 짙은 어둠처럼 보이는 날이 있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것처럼 짙은 안개가 가리워 있으면 야, 정말 어두운 것보다 더 짙은 어두움에 있는 것처럼 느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안개의 특징은 정말 빛이나 태양을 이기지 못한다는 것이죠. 어느 한순간에 싹 사라져버린, 정말 마술처럼 사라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처럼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뒤에 있는 거울을 한번, 저 시계를 한번 잠깐 돌아보시겠습니까? 저기 벽에 걸려있는 시계. 예, 그리고 저를 한번 보시죠. 그 시간이 여러분들의 인생만큼 흘러간 시간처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이 지나온 시간이 느껴지십니까? 안 느껴지죠? 내 인생의 나이가 칠십 년 혹은 어, 저도 이제 육자를 다는 것 같은데요. 그렇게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의 인생을 우리가 맞이하는데 뒤쪽에 있는 어떤 사물을 보고 고개를 돌렸다가 고개를 돌리니 내가 살아온 나이만큼의 시간이 그렇게 찰나처럼 아주 순간처럼 흘러가서 내가 지금의 이 나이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돌아가셔서 앨범 속에 있는 여러분들의 사진을 보면 어떻습니까? 시간이 참 존재감 없이 사라진 것을 봅니다. 우리 집 사람이 저에게 가끔 놀릴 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처음에 병원교회 갈 때 그때 첫 영상설교가 그때 올라갔거든요. 그러면서 그 영상설교를, 처음 올라간 영상설교를 가끔 한 번씩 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이고, 이때는 좀 나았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냐면 그때는 흰머리도 없고 불과 십 년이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불과 십 년, 구 년 사이에 저의 머리가 하얗게 이렇게 변해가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은 어쩌면 존재하지 않는 것과 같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성경이 언급하는 인류 역사의 마지막에 대한 표현은 충분하다거나 넉넉하다거나 여유롭다는 표현을 한 군데도 쓰지 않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종말에 관한 표현이 이겁니다. 갑자기 자는 동안에 도적이 오듯이 생각지 않은 때에, 이런 표현처럼 절대로 충분한 시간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위에 표현된 글귀가 우리에게 존재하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성경에서는 단 한 번도 그런 언급을 하지 않고 아래에 있는 것처럼 갑자기 자는 동안에 도적이 오듯이 생각지도 못했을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의 기별 이후에 바울, 요한의 기별을 포함한 성경의 기록이 이천 년이 흘렀다. 그 긴 기다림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예수님은 이천 년 동안 오지 않았다. 제가 그러면 도로 질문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바울은 이천 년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 누구도 이천 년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백 년도 안 되는 짧은 시간만을 살며 영원의 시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천 년 동안 이 잠에서 깨었다가 잠들면서 그렇게 준비한 게 아니잖아요. 그는 그의 인생 짧은 시간만을 지나며 우리의 인생과 똑같은 시간들을 보내며 겨우 칠십 년 혹은 육십 년의 인생들을 그 믿음의 부조들이 함께 보내면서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찰나의 순간처럼 다가온 죽음의 시작과 동시에 다가온 부활의 시간이 있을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수세기 전 잠든 모든 부조들은 시간의 흐름이 없이 기다림이 없이 잠들어 있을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영감의 기별입니다. 우리는 타락과 죄의 속박으로부터 당신의 오른편 보좌에 앉히시도록 우리를 끌어올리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께서 복종하신 겸손의 깊이에서 머뭇거려서는 안 된다. 지금이야말로 우리는 구원의 날이 남아있는 얼마 남지 않은 귀중한 시간에 우리의 품성의 옷을 씻고 어린 양의 피로 희게 하도록 열망해야 할 그 시간이다. 얼마 있지 않아 우리는 크고 흰 보좌 주위에 서게 될 흰옷 입은 무리 중에 있게 될 것이다. 역시 영감의 기별도 한 단어로 집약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우리는 지금의 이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야 될까? 그리고 지금이 어떤 시대인가를 우리는 분명히 생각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몇 년 전 우리는 코로나라는 시대를 지나면서 그런 팬데믹 상황을 보면서 정말 가까워진 재림의 시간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때 받은 충격 기억하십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 거리를 둬야 한다. 그리고 마스크를 껴야 한다. 그리고 교회를 오지 못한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분명히 알았어요. 아, 국가의 법보다도 이렇게 사람들을 제어할 수 있는 또 다른 초월적인 법이 존재할 수 있다는 사실. 그것이 이번에는 의료, 과학, 감염이라는 것으로 다가왔지만 이 옷이 다른 형편의 옷을 입는다면 우리 믿음의 자유를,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자유를 얼마든지 제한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그때 당시에 알게 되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 누구도 저항할 수 없었고 또 저항한다는 것은 상당한 문제에 봉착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그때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감염병 예방법이라고 하는 것이 모든 법들 위에 초월할 수 있다는 그 사실. 여러분, 앞으로 어떤 세상으로 변해갈지에 대해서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본질은 하나죠. 우리가 어떤 세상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세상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변질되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도록 우리가 모든 그런 공격에 대하여 믿음으로 준비하고 살아가야 되지 않겠냐 하는 사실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읽은 청지기에 보내는 글에서 이 내용을 한번 봅니다. 이 시대를 위한 진리의 큰 빛으로 축복받아온 하나님의 백성은 하늘 구름을 타고 오실 그들의 주님을 깨어 기다리고 있어야 함을 잊지 말아야 한다. 그들이 스스로 어두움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함을 잊지 않게 하라. 아무도 금이나 은이나 땅을 자기의 우상으로 삼고 이 세상과 세상의 이익에 자기의 마음을 바치지 않게 하라. 땅에 대한 광적인 투기가 도시와 촌락에 만연하고 있다. 옛부터 내려오는 안전하고 건전한 방법으로 재산을 얻는 일은 인기를 잃어가고 있다. 근면과 검약의 적절한 방법으로 재물을 실속 있게 모으는 사상은 이 진보적인 시대에는 맞지 않는다고 많은 자들에게 조소를 당한다. 그럼 참 가슴 아픈 일이지만은 우리 교단 안에도 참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많은 투기가 이 교단의 백성들 사이에 있었고, 그런 일로 인하여 신앙을 평생을 했다라고 하는 많은 분들이 그 투기로 인하여 어떤 분은 목숨을 잃은 그런 사실들도 우리들이 공공연하게 말은 하지 못하지만 우리들이 알고 있는 사실들 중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런 일들이 벌어질까?
세상과 재물에 대한 욕심이 강력하게 될 때 우리는 무엇에 대한 생각을 버리게 되느냐 하면 하늘에 대한 소망을 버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 마음속에 무엇을 가장 중심으로 사느냐에 따라서 하늘에 대한 것이 어떻게 자리할 것인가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로섬 게임과 똑같은 것이죠. 이렇게 있는 이 고무 튜브에서 한쪽에 바람을 꾹 누르면 다른 쪽에 늘어나듯이 모래시계의 원리처럼 한쪽에서 한쪽으로 공간이 줄어들고 공간이 늘어나는 것과 마찬가지로 내 마음속 공간을 무엇으로 채우느냐에 따라서 그 공간의 지배를 받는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시대를 종말의 시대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세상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하늘에 대한 준비를 해야 할 것이라고 분명히 우리는 각성하고 깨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 세상 현 주소를 너무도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다는 있는 이 영감의 기별에 대해서 우리는 놀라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대한 광적인 투자와 욕심, 하늘을 가리는 헛된 욕망에 내 모든 것을 내맡긴 채 살아가는 이 세상이 영원할 것이란 생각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저도 모르게 제 노트에 이렇게 써놨습니다. 하나님, 정말 세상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성경의 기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배설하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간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가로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하나는 가로되 나는 밭을 샀음에 불갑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용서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하나는 가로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용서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하나는 가로되 나는 장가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병신들과 소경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가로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오히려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여러분, 우리는 누가복음에 등장하는 이 비유의 한 이야기 속에서 그리스도인이든 비그리스도인이든 세상을 향한 경고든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을 향한 경고이든 이 경고가 모든 세상에 대하여 너무도 적절하게 지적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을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말이 경주마로 뛰는 말에게 꼭 씌워야 되는 하나의 기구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말 옆에 이렇게 대우는 것. 이것을 차안대라고 합니다. 말의 시야각을 좁히는 그런 기구를 하죠. 우리도 당장에 우리의 눈 옆에다가 이렇게 해놓으면 좌우의 시야각이 보이지 않고 뭐만 보입니까? 정면만 보이는 거죠. 질주를 해야 되는 말은 굉장히 놀람 현상이 많아요. 그래서 기수와 말이 한 방향만을 해서 뛰어가야 되는데 기수가 열심히 채찍질을 하고 말에게 독려를 할 때 말이 갑자기 옆에 있는 말을 보거나 혹은 주변의 상황들에 놀라서 혹은 목표를 잃어버리게 되면 목표 지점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차안대로 눈의 시야각을 가려서 오로지 뛰어야 되는 목표 방향만을 보도록 하기 위한 목적으로 차안대를 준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에도 믿음의 차안대가 있어야 합니다. 너무 많은 것을 보고 너무 많은 것을 소유하고 너무 많은 것에 대한 욕심이 있다면 우리는 하늘에 대한 그리움이 없어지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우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생각과 관심 그리고 진정한 삶의 목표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 여러분 우리 깊이 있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하늘입니까? 제가 질문을 드리죠. 우리의 삶의 목표가 하늘입니까? 그러면 됐습니다. 그 목표만 잃지 않는다면 여러분과 저는 분명히 그곳에 다다르게 될 겁니다. 하지만 우리의 목표가 하늘이기도 하고 또 다른 세상이기도 한다면 우리는 과연 하늘에 이르게 될까를 고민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서로 격려하고 서로 아껴주고 서로 감싸주고 함께 하늘에 가야 합니다. 그리고 롯의 아내처럼 여전히 불타는 소돔성을 바라보려는 나의 욕심과 세상에 대한 탐욕에 지지 말고 나를 잡아주고 나를 끌고 가며 나를 멸망의 구덩이에서 끌고 가는 천사의 손을 굳건히 붙잡고 고개도 돌리지 말고 하늘을 향해서 달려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 하나로 일평생을 살아오신 성도님들의 삶을 존경합니다. 또한 믿음으로 우리가 굳건하게 그 자리에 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희생하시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을 존경합니다. 그 열매를 꼭 거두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을 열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눈을 열어 우리의 시간을 보게 하소서. 정말 주님을 위하여 일할 짧은 시간마저도 나의 욕심과 탐욕을 위하여 사용하지 않게 하소서. 오직 주님, 주님을 위하여 그 나라를 준비하게 하는 우리의 백성들, 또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남은 삶의 시간들 주님을 위하여 준비하며 살아가는 귀하고 아름다운 그런 준비의 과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